지코붓켄.
지코붓켄? 이건 일본말 같은데 지코붓켄?
이번 사연은요, 부산에 사는 강은서 씨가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3년 전 대학교 3학년이었던 은서 씨는요, 일본에 유학을 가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자신과 같은 다른 유학생 친구들을 만났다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같이 일본 교환학생 생활했던 이라고 합니다. 그 뒤로는 거의 연락을 없다시피 하다가 네, 이 기회로 연락이 닿아서 네, 연락 다시 해보게 됐습니다.
사실 너무 힘들어서 말하기 조금 망설였는데 그때만 떠올리면 너무 무섭죠. 결혼식이 1년으로 연장을 한 케이스였거든요. 그런데 이제 한국으로 돌아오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져가지고 아무리 생각해도 거기는 가지 말았어야 했다. 가면 안 됐다.
뭔데? 너무 기대돼. 그 은서 씨 또 그리고 은서 씨 친구들은 우연히 그곳에 발을 들인 후에요, 돌이킬 수 없이 우정이 깨져버렸다고 합니다. 은서 씨와 친구들 사이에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지금부터 제가 은서 씨의 시점에서 이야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전 교환학생 자격으로 일본 후쿠오카현의 한 대학교에 다니게 되었어요. 이곳에서 운명 같은 두 친구들을 만났는데요. 한국인 유학생이었던 승희와 희연이었습니다. 관심사도 취향도 너무 잘 맞았던 저희는요, 급기야 월세도 아낄 겸 방을 구해서 함께 살기로 했습니다.
같이 살기 쉽지 않은데.
그러던 어느 금요일 밤이었습니다. 편의점에서 맥주 몇 캔을 사다 놓고 마시며 놀고 있었는데요.
아, 또 뭐 나오는 줄. 아, 너무 긴장했어.
근데 너네 지코부켄이라고 들어봤어?
희연이가 흥미로운 이야기를 꺼냈어요.
아니, 나도.
지코부켄은 번역하면요, 사고 매물이란 뜻인데요. 살인, 강도 같은 범죄나요, 자살 같은 사고가 일어난 부동산을 말합니다.
일본에는 이런 지코붓켄을 모아놓은 전용 사이트가 있다는 거예요. 지코붓켄 전용 사이트에서 주소를 이렇게 검색해 보면요.
어머나.
뭐 이렇게 많아?
해당 주소 주변으로 사고 이력이 있는 부동산 지코붓켄에 이렇게 불꽃 마크가 뜹니다.
하긴 그 대도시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호기심 많은 희연이는요, 그 자리에서 지코붓켄 사이트에 들어가 버렸어요. 그리고 저희가 살고 있는 집 주소를 검색해 봤습니다. 저희가 살고 있는 집 주변으로 불꽃 마크가 100개가 넘게 뜨는 거예요. 저희는 근처의 불꽃 마크를 하나하나 눌러봤습니다. 학교 가는 길에 있던 집은요, 여성이 칼에 찔려서 살해당한 주택이었고요. 또 걸어서 15분만 가면 있던 빌라는 굶주려 죽은 남자가 몇 달 만에 발견된 곳이었어요.
야, 여기에도 무슨 일이 있었나 봐.
심지어
여기 그 상가 주차장 아니야?
근처 상가 건물 지하 주차장에도 불꽃 마크가 떠 있었습니다.
얘들아. 어? 맥주 떨어졌어.
아, 진짜. 아니, 놀랬잖아.
저희 셋은 바람도 쐴 겸 같이 맥주를 사러 나왔습니다. 그렇게 저희 셋이 밤거리를 걷고 있었는데요.
우리 이제 몇 달 남지도 않았는데 추억 하나 만들자. 어때?
희연이가 난데없이 지코붓켄에 가보자고 막 보채는 거예요. 아니, 제가 괴담을 좋아하긴 하지만 지코붓켄에 굳이 찾아갈 필요 없잖아요.
뭐하러?
에이, 아, 얘들아, 진짜 갈 거 아니지? 어? 계속 말려봤지만 결국 친구들의 손에 끌려가게 됐어요. 그렇게 저희 셋은 상가 건물 지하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냄새.
무슨 냄새야?
들어가기가 무섭게 매캐한 냄새가 저의 코를 찔렀고요. 주차장은 제대로 관리가 안 된 눈치였어요.
아, 아무것도 없잖아. 그냥 가자. 응?
서커! 나이카 이런다시오.
희연이가 갑자기 거기 누구 있으면 나와봐! 라며 허공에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왜 그래?
야, 미쳤어? 너 그만해.
그래, 희연아, 그만하고 우리 가자, 그냥.
어? 비비테루 하얗고 내테 거예요.
아, 진짜 제발 그만하고 가자고.
차 트렁크가 살짝 열렸습니다.
야, 가까이 가지 마.
열린 틈 사이로 조금씩 뭔가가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새까맣게 그을린 여자의 손이었어요.
오, 너무 지금.
그 끔찍한 손이 손가락을 튕기는 거예요. 그때부터 주차장 가득 여자가 내는 기괴한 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끔찍한 광경에 깜짝 놀라서 얼어붙어 있는데 저희는 넋이 나간 희연이를 끌고 밖으로 도망쳤습니다. 한참 동안 뒤도 돌아보지 않고 막 달렸어요. 얼마나 달렸을까? 새까맣게 그을린 그 여잔 더는 보이질 않았습니다.
잘못 본 거겠지?
맞아. 너무 취해서 그래. 연아, 괜찮아? 이타이, 이타이.
희연이가 일본어로 중얼중얼 대기 시작했습니다.
뭐 있다 있다 이러면서 막 아프다 아프다 막 이런 좀 무서울 법한 소리를 계속 중얼중얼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한국인들끼리 있을 때는 일본어를 하지는 않고 한국어로 대화를 하니까 얘가 진짜 왜 이러지?
그치.
계속 같은 단어만 중얼중얼거리고 이러니까.
그날부터였습니다. 매일 밤만 되면 제 귓가에 딱, 따닥 주차장에서 들었던 그 기괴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날의 트라우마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하루 또 이틀, 사흘 매일매일 반복되다 보니까 찝찝하고 너무 무서웠어요. 결국 나흘째 되던 날 밤에 친구들에게 졸라서 셋이 한 방에서 같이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자고 있는데
희연아, 안 자고 뭐해?
그 순간 희연이가 절 향해 돌아봤는데요. 새까맣게 타들어간 얼굴, 검붉은 핏줄이 뒤엉킨 시뻘건 눈. 희연이가 아니라 주차장에서 본 바로 그 여자였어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여자는 절 빤히 내려다보면서 손가락을 튕겼어요. 그리고 휙, 휙. 제 고개가 소리에 따라서 돌아갔는데 그때 다시
은서야, 괜찮아? 정신이 좀 들어?
눈앞에 여자는 어느새 사라지고 없어졌어요. 승희가 절 깨우고 있었습니다.
너도 본 거지? 그 주차장 새카만 여자.
승희도 방금 꿈에서 주차장에 그 여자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같은 꿈을 꾼 거야?
이게 무슨 냄새야?
나도 모르겠어.
언제부턴가 탄내가 코를 계속 찌르는 거예요.
뭐야 이거?
냄새는 부엌에서 나고 있었는데요. 가스레인지 위에 냄비가, 희연이가 멍한 표정으로 이렇게 서 있었어요.
야, 너 왜 이래? 우리 큰일 날 뻔했다고. 이타이, 이타이.
희연이는 멍한 얼굴로 다시 또 아프다는 말만 반복하다가 그대로 쓰러졌어요.
이타이. 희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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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연아, 정신 차려!
희연이는 그날 이후로 눈에 띄게 수척해져 갔습니다.
귀신.
하루 종일 물만 찾았는데요. 마신 물은 또 모조리 다 토해냈고요. 병원에 가도 대체 얘가 왜 이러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저희가 또 당장 한국에 돌아갈 수도 없어서요. 저와 승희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희연이를 간호했어요.
며칠 후 어느 날, 그날은 제가 희연이와 함께 있었는데요. 아니, 저도 모르게 그냥 깜빡 존 거예요. 눈을 떠보니까 방에 누워있던 희연이가 사라져 있었어요.
아, 어디 갔어?
그때 저를 흔들어 깨우면서 지금 없어졌다 깨워가지고
빨리 찾으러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희 막 뛰쳐다니면서 막 계속 전화하고 문자하고 그랬었는데
뭐 일근 표시도 안 없어지고 돌아다니면서 혹시 20대 한국인 여자 못 봤냐 이렇게 물어보고 현지 경찰한테 신고를 해봐야 되나 고민을 했었는데
갑자기 그러더라고요. 지하 주차장에 있을 것 같다고.
아, 거길 또 홀려가지고 갔구나.
정확하게 이유라고 말하면 잘 모르겠는데 거기 있지 않을까라는 직감이 딱 머리에 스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봐야겠다.
정말 너무 무서웠지만요. 저희는 희연이를 찾아야만 했으니까요. 곧장 그 지하 주차장으로 뛰어갔습니다. 기괴한 소리가 다시 들리는 거예요. 그 소리를 내고 있는 건 제 친구 희연이었어요. 여자가 하던 것과 똑같이 손가락을 튕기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희연이 손엔 라이터가 쥐어져 있었어요.
희연아! 희연아. 내가 여기 왜?
희연이는 자기가 주차장에 어떻게 온 건지 전혀 기억하지 못했어요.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게 틀림없었습니다. 결국 저희는 현지 일본인 친구한테요, 저희가 겪은 일을 다 털어놨어요. 일본인 친구의 이야기를 듣고서야 저희는 저희 앞에 나타난 여자의 정체를 알 수가 있었습니다.
거기 그 연인 두 명이 분신자살을 했던 곳이라고 얘기를 자세하게 해주더라고요.
아이고, 야, 이거는 너무 슬픈 얘기다.
둘이 몸에 같이 불을 질렀는데 막상 몸에 불을 지르니까 남자는 무섭고 뜨거워서 도망을 가버리고 여자는 못 빠져나와서 거기 그대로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그때 유학생이다 보니까 잘 몰랐는데 그 동네 사람들끼리는 아름아름 알고 있었던 이야기라고 들었습니다.
조금은 이해가 가는 것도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일을 겪었나?
그때 당시는 저희도 벗어나고 싶었던 마음이 커서 유학을 중도 포기하더라도 그렇게 하는 게 맞겠다 싶어서 일단 급하게 한국으로 돌아갔습니다. 같이 가자고 이야기를 했는데 일본에 남아서 유학 생활을 계속 하고 싶다고 걱정이 되고 이래가지고 계속 연락을 시도를 하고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연락이 끊기더라고요.
어머나. 왜? 아니, 의외로 희연이가?
지금까지도 연락이 안 되고 있습니다.
에?
그리고 연락이 끊긴 그 무렵 문득 지코붓켄 사이트에 다시 들어가 봤는데요. 저희가 갔던 그 지하 주차장에 불꽃 마크가 하나 더 늘어나 있었어요. 불꽃을 눌러봤는데요. 이런 설명이 함께 적혀 있었습니다. 20대 여자 분신 자살.
뭐야?
새까맣게 그을린 그 여자는요, 자신이 죽은 그곳에서 똑같은 고통을 느끼게 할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었던 게 아닐까요? 그리고 저희의 친구 희연이는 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과연 몇 개 촛불을 어둑시니 분들이 켜주실지 궁금합니다. 촛불 켜주세요.
지성을 들이시네.
<laughs> 지성되네.
지성 들이셔? 아주 뭐 달리네.
속도가 아니 뭐 쭉쭉 가네.
어둑시니 분들이 김주령 씨를 좋아해. 예. 뭐야, 이거 그냥.
지금 저렇게 넘어가는데 우와. 아니 이렇게 쉽게?
진짜 이거 완불 나오는 거 아니야? 자, 이제 40분 달려갑니다.
자자자자자자. 우리 마무리야.
40개.
선배님! 선배님! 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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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자, 벌써 봐.
자, 어둑시니 할 수 있어요. 자, 3, 2, 1.
아, 여기서 끝이에요? 몰라요.
아주 난리가 났네.
잠깐만. 잠깐만, 이게, 자, 42분이에요. 자, 3,
자자자자자. 자자자자.
너무 웃기다.
2, 1. 아이. 자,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뭐야?
3, 2,
뭐야?
완물인가 봐.
1. 여기까지입니다.
아, 정말로요? 정말로? 진짜로요? 말도 안 돼.
야, 너무 웃기다. 자, 김주령 씨의 지코부케는 총 43개의 촛불이 켜졌습니다.
예.
와.